그 다음에는요, date. Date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날짜. 오늘 며칠이야? 라는 표현. What's the date today? Hey, what's the date? What's the date today? 그러면 뭐 십이 일, 오 일, 뭐 이 일 이런 식으로 말해줄 수 있겠죠? What's the date today? 그리고 얘가 예, 누구랑 데이트하다, 사귀다 라는 뜻일 경우에는 Are you dating Liz? 예, Liz는 Elizabeth의 줄임말이에요. Elizabeth. Are you dating Liz? 됐습니다. 그래서 Elizabeth를 줄여서 Beth라고도 하고 리사라고도 하고 리즈라고도 하고, 그래서 예전에 유명한 영화배우 예, Elizabeth Taylor, 그래서 줄여서 Liz Taylor, Liz Taylor라고 하죠. 그래서 Liz 한번 써봤어요. Are you dating Liz? Are you dating Liz? 하면은 어, 리즈랑 데이트해? 사귀어? 라는 뜻. 자, 그 다음 study는 공부하다는 뜻으로는 쉽죠. I study every day. 매일매일 공부해요. I study every day. 그리고 논문이란 뜻일 경우에는 This is a new study. 아, 이거 새로운 논문이야. 물론 이게 새로운 서재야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어요. 문맥에 맞게 서재인지 논문인지는 그 앞뒤의 문맥을 보시면 돼요. This is a new study. This is a new study. 새로운 논문이야. 그 다음에 나이란 뜻으로 뜻인 경우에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그래서 age is, 나이는 이다. Just a number. Age is just a number. 그래서 나이는 단지가 just, a number는 숫자. 그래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해. 그리고 음, 시대란 경우에는 예, the next ice age. Ice Age는 만화 영화로도 오 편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예, 빙하 시대를 이야기해요. 빙하기. 그래서 시대 혹은 기라는 한자어를 쓰셔도 돼요. 기간 할 때 그 기. 빙하기가, 다음번 빙하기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next ice age, the next ice age is coming. 실제로 우리는 지금 간빙기에 살고 있어요. 만 이천 년 전에 빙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예, 빙하기의 사이에 살고 있죠. The next ice age is coming. 자, 그 다음엔 charge. 내 책임이야 라고 할 때는 거의 이 단어밖에, 이 표현밖에 쓰이지 않아요. In 누구의 charge, in my charge. 그래서 내 책임 아에 하에 in 들어와 있다 해서 in my charge. 야, 그거 내 책임이야. It's in my charge. 나의 책임 하에, 휘하 하에 들어와 있다. 내가 책임져야 된다. It's in my charge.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고소, 기소라고 할 때는 the charge에서 drop이 떨어뜨리는 거니까 야, 어, 고소한 거 취하해. 고소를 취하하다 어려울 것 같지만 drop이란 단어를 써요. 그래서 drop the charge. Hey, drop the charge.
자, 그 다음엔 바로 충전하다 라는 뜻인 경우에는 야, 너 전화기 여기서 충전하면 돼. Hey, 전화기 여기서 충전해. Charge your phone here. 이렇게 쓰면 어, 휴대폰이나 뭔가 충전하는 대상과 같이 쓰이면 당연히 charge는 충전하다. 그때는 고소하다는 뜻이 아니겠죠? Charge your phone here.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 다음엔 stress. 아, 나 진짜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아. 받다는 동사는 get. I get stress at work. I get stress at work. At work는 직장이란 뜻. 강조하다라는 뜻으로는 stress 다음에 강조되는 대상을 이야기하면 돼요. Stress the next part. 다음번, 다음 부분을 좀 강조해. Stress the next word. 다음 단어를 좀 강조해. 이런 식으로 stress 다음에 대상을 쓰면 됨. 자, 그 다음에 널판지란 뜻의 예, 그러한 board는 앞에 cutting이란 단어만 쓰면 도마가 돼요. 도마. 왜? 자르는 널판지니까. 그래서 the cutting board, 도마. 그래서 how much is the cutting board? Hey, how much is the cutting board? 그러면 바로 도마가 얼마죠? 란 뜻. 자, 그 다음에 중역이란 뜻으로는 he is 줄이면 he's in a board meeting. Board meeting이란 단어가 이사회에서 하는 미팅. 그래서 중역회의란 뜻이에요. 어, the board meeting. He's in, 근데 정해진 게 딱 하나가 아니고 아무거나 그냥 중역회의면 되니까 a board meeting. He's in a board meeting. 그래서 바로 중역회의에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탑승할 준비 됐나요? Ready? Are you ready 할 때 are you가 생략된 거 일부러 안 써드렸어요. Ready to board? Ready to board? 탑승할 준비 되셨습니까? 됐고. 자, 그 다음에 무대란 단어 두 개 남았어요. 무대 위로 올라가. Hey, go up on the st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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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무대 위로 올라가. 단계란 뜻일 경우에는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 지금 첫 단계에 있습니다. 뭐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할 때 first stage. So it's our first stage. It's our first stage. 우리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마지막. 자, 십오 번 할 때 오 번. 자, 문제란 뜻으로는요. 뭐가 문제인데? 그래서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빨리 하면 what's the matter? 야, 뭐가 문제야? 이렇게 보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동시에 문제가 안 돼. 다 그냥 아유, 걱정할 거 없어. It doesn't matter. It does not matter. 빨리 하면 it doesn't matter. 회화에서 진짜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It doesn't matter. 잘하셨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다의어는 반복해서 보시면 실력이 쭉쭉 올라갑니다. 네, 주의 추천도 좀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 Take care. See you next time. Bye.